안녕하세요. 공간차츰의 보경입니다. 오늘은 편안히 누운 자세로 함께 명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가끔은 몸이 지쳐서 또 에너지가 충분하지 않아서 자리에 앉기 어려운 때가 있죠. 오늘 그런 날이라면 저와 함께 편안히 누워서 명상해봐요. 명상하는데 자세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에 깨어 있으려는 마음의 의도가 더 중요합니다. 그럼 자리에 누워서 머리 묶고 계시다면 머리끈도 풀고 안경도 옆으로 잠깐 벗어두고 춥지 않게 얇은 담요를 몸에 덮어보셔도 좋아요. 작은 수건이 있으면 눈 위에 얹는 것도 좋고 베개를 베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리를 잡았다면 한 번 더 두 다리에 힘을 툭 풀어보고 두 팔도 편안하게, 머리도 편안하게, 온 몸이 바닥으로 무겁게 떨어진다고 느껴보세요. 몸을 바닥에 완전히 맡기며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생각, 오늘 있었던 일, 마음에 남아있는 여러 가지 감정도 함께 내려놓아 봅니다. 이제는 호흡으로 주의를 옮겨보세요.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과정을 가만히 느껴봅니다. 억지로 조절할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드나드는 숨을 관찰해 보세요. 항상 나와 함께하는 호흡, 나를 살아있게 만들어주는 호흡을 알아차려 봅니다.
이제는 숨에서 주의를 거두어 드리고 몸으로 주의를 옮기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천천히 이마를 느껴보세요. 나의 이마, 그리고 미간, 눈썹 사이가 바닥으로 무겁게 떨어진다고 상상해 봅니다. 눈두덩이로 주의를 옮기고 가만히 느껴보세요. 편안히 쉬고 있는 나의 두 눈을 알아차려 봅니다. 턱관절을 느껴보고 혓바닥도 느껴보세요. 오늘 하루 많이 보고 많이 말하느라 열심히 일해준 얼굴 전체가 쉴 수 있도록 이렇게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이완이 일어납니다. 목덜미로 주의를 옮기고 어깨, 양팔, 나의 두 손, 가슴으로 주의 옮겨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복부까지. 호흡이 닿는 자리에서 부드럽게 들썩이는 가슴 복부의 움직임을 느껴봅니다. 몸통이 바닥으로 점점 더 가라앉고 자연스럽게 마음도 함께 이완되고 있어요.
나의 엉덩이로 주의를 옮기고 두 허벅지, 양쪽 무릎, 종아리, 그리고 발끝까지. 항상 나를 많은 곳으로 데려다주는 하체 전체를 이완해 보세요. 온몸 전체가 바닥으로 더 무겁게 가라앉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이 상태를 기꺼이 받아들여 보세요. 호흡도 알아서 들어오고 나가고 있고 몸도 안전하게 바닥에 머물러 있습니다. 여전히 많은 생각이 오고 가지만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생각이 오고 감을 단순하게 지켜보세요. 볼 수 있을 때 마음도 고요해집니다. 이렇게 잠깐 머물러 볼게요.
좋습니다. 이제 다시 호흡으로 주의를 옮기고 조금씩 큰 숨을 쉬어 보세요. 호흡이 몸을 깨우고 몸이 마음을 깨우기 시작합니다. 지금의 편안함을 간직하면서 손끝, 발끝 먼저 움직여 보세요. 무릎을 하나씩 접어서 세우고 원하면 기지개를 켜도 좋습니다. 준비가 되면 한쪽으로 돌아 누워서 잠깐 웅크리는 것처럼 완전히 일어나기 전에 준비해 보세요. 등의 뒷면으로 시원한 숨을 몇 번 느껴보세요. 이제 준비가 되면 위에 있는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천천히 자리에 앉아 보시고요. 편안히 눈을 감고 두 손을 가슴 앞으로 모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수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